말씀 함께 보겠습니다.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오랜만에 예, 마가복음 말씀을 어, 보게 되는데요. 예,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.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를 준비하기를 원하나이까 하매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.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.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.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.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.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. 아멘. 옆에 분하고 인사할까요? 저는 아니지요. 네, 저는 아니지요. 아, 아, 저는 <laughs> 저는 아니지요. 어, 로이드 존스 목사님 아시죠? 어, 성경 한, 한 단어 가지고 무려 열네 번의 설교를 하시는 설교의 대가십니다. 어, 한 시간 오십 분씩 설교하셨다고 해요. 그러기에 비하면 저는 굉장히 짧은 거죠, 그죠? 예. 근데 톤도 어떠시냐면 그 영국 특유의 그 발음으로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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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시거든요. 예. 근데 그것과 상관없이 엄청난 성령의 그 설교를 통한 은혜가 그 메시지 가운데 부어졌던, 어, 그 역사들을 우리가, 어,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. 우리 신자에게, 성도들에게 가장 큰 죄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나태함이다. 나태함. 아, 하나님 앞에 짓는 그 첫 번째 큰 죄는 나태함이다 라고 얘기했고요. 두 번째는 교만함이다 라고 얘기했대요. 교만이 우리가 가장 피해야 할 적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.
어, 그 잠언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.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. 아, 이런 얘기 말씀이 있습니다. 오늘 가롯 유다를 보면 어, 교만함의 끝판왕이죠. 그죠? 어, 이게 여기서의 이게 교만함이란 뭐냐면 이 가롯 유다를 통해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지만 하나님 뜻보다, 하나님의 계획하심보다 어떤 나 개인의 판단과 생각과 그 뜻이 하나님보다 앞장서 가는 것. 그게 결국은 교만입니다. 그래서 여러 번의 그 가롯 유다가 가진 교만함을 힌트들을 보여주죠. 성경에 보면 그 지난 우리가 지난주는 아니지만 한 달이 훌쩍 지났지만 앞에 번 말씀을 보면 향유 옥합을 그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향유 옥합을 깨트리니까 가롯 유다가 뭐라 그러죠? 왜 이 아까운 걸 허비하냐라고 하는 자신의 판단이 하나님의 일하심보다 이렇게 앞서가는. 그래서 결국 잠언에도 보면 이렇게 돼 있지만 교만함이 패망의 선봉이고 그것이 넘어짐의 앞, 앞길이다 이렇게 얘기해요. 결국 넘어진다. 결국 가롯 유다가 어떻게 됩니까? 넘어지죠. 넘어지죠. 그죠? 예수를 넘기는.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요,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 절, 십일 절 보시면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, 우리가 자, 이 본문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다른 사, 사복음서에서 보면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았던 그 이야기와, 그리고 맨 끝에 십칠 절부터 보시면 아, 예수님께서 나를 팔 자가 이 중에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린 다 압니다. 그게 누군지, 가롯 유다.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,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유월절 준비하는 이 이야기는 가롯 유다로 시작해서 가롯 유다로 끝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가롯 유다로 잼을 걸어놓은 겁니다. 양옆 앞뒤를 딱 묶어놓고 그 중간에다가 유월절 이야기를 딱 배치해 놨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, 쉽게 말하면 주변부, 오늘 이야기할 유월절 이야기의 핵심에 요렇게 유월절이 있고 그 주변부에다가 가롯 유다를 요렇게 배치해 놓으신 거예요. 아, 여러분, 오늘 이야기는 그 중심부에 있는 유월절 이야기는 그냥 단순합니다. 제자들이 예수님, 스승이시여, 선생님이여, 이 유월절 음식 준비하는 걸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하라 그러시죠? 이 동네 나갔다가 어떤 사람을 만나거든, 물동이 든 사람 만나거든, 그를 따라가서 큰 다락방에 가서 거기서 우리가 유월절을 보내면 된다. 뭐 이런 이야기들 쭉 나옵니다. 아, 그 이야기의 핵심인데요. 여러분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지켜야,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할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. 잘 아실 거예요. 그죠? 그 대표적인 게 칠칠절. 그죠? 뭐라고 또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죠?
오순절. 네, 칠, 칠에 사십구잖아요. 그죠? 칠, 칠에 사십구. 그러면 그걸 하루 더해가지고 오십이잖아요. 그게 오순절입니다. 이, 이거, 그거, 이거예요. 예, 예. 칠 일 곱하기 칠 일, 사십구, 오십일, 오순, 오순, 오십일, 오순절 이거고, 그 다음에 초막절 들어보셨죠? 그리고 오늘 유월절이에요. 근데 유월절을 다른 말로 뭐라고 또 부르죠? 예? 오늘, 오늘 다 들어있어요. 무교절이라고 부릅니다. 오늘. 예. 그래서 여러분 그 출애굽기에 가면, 출애굽기 십삼 장에 가면 그 유월절과 그 무교절에 대한 그 출애굽할 때의 장자 사건, 장자 사건 아시죠? 그 유월절과 무교절을 어떻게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. 그때 이제 유교, 어, 유월절이, 그래서 유월이잖아요. 주일날도 제가 잠깐 이야기 나눴는데, 그래서 유월절에 뭘 하, 뭘 하죠? 이렇게 어린 양을 잡고, 그죠? 그 다음에 뭐와 뭐와 함께 먹죠? 쓴나물과 무교병을 함께 먹습니다. 그게 이제 유월절이고, 그 다음 날이 뭐냐 하면 무교절입니다. 그래서 일주일, 칠 일 동안 쓴나물과 무교병만 먹어요. 그게 어, 니산월 십오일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자면 삼월 십오일입니다. 그런데 이 유교, 유월절이 자꾸 유교절이란다. 두 개를 합쳐가지고 굉장히 비성경적인 날이 되어버렸네요. <laughs> 유월절, 무교절, 이 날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, 여러분 그 이, 이스라엘의 많은 달력 이야기들을 들어보셨을 텐데 제일 많이 들은 달이 뭡니까? 니산월이라고 아마 제일 많이 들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우리나라 달력으로 하자면 삼월인데 그 삼월이 바로 니산월이고 유월절이 있는 달이거든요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 삼월을 첫날로 지킵니다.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그 달이 새해예요. 그러니까 그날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. 그러니까 유월절을 중심으로 그 이스라엘의 절기가 그 일 년이 이렇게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유월절은 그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날짜인 거죠. 마찬가지로 이런 의미로 여러분 이스라엘은, 우리는 하루 그러면 하루가 언제부터 언제가 하루죠? 네? 하루. 어. 아침에 눈 떠서 눈 감을 때가 하루죠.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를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하루라고 하지 않고 저녁부터 그 다음 저녁까지가 하루예요. 우리랑은 개념이 달라요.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왜 하루가 저녁부터 저녁일까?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. 유월절이 그들의 달력의 중심이듯이 어, 마찬가지로 하루도 마찬가지가, 우리는 자빠져 자도 밤에 자잖아요. 우리는.
그죠? 우리는 눈 감고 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하루하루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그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루이듯이, 그와 마찬가지로 이 달력의 니산월 이십오일 유월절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. 그래서 무교절 일주일 동안 뭘 하냐면 애굽에서 고난을 기억하기 위해서, 애굽에서의 고난, 그래서 뭐와 뭐를 먹는다고요? 쓴나물과 무교병이에요. 무교병 진짜 여러분 우리 그 성찬할 때, 우리 교회 성찬할 때 그 딱딱한 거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런 거 아시 드셨죠? 예. 네. 안 드셨어요? 네. 드셨잖아요. 그래서 얼마나 맛이 없으면 제가 권사님한테 그걸로 하지 말고 우리 가스테라로 합시다. 아, 가스테라. 우리 예수님의 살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그렇게 부드럽고 따뜻한데, 아, 그 무교병 같은 거, 그 딱딱한 거 느낌 안 온다고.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애굽에서의 고난을 기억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그 딱딱하고 맛없는 쓴나물을 먹었다고요. 그런데 오늘 그 유월절 준비하는 이야기가 오늘 쭉 그 이제 유월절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죠? 무교절에 대해서도 이해가 되셨죠? 그것에 대해서 준비하라고 이제 이야기가 쭉 중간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객실이 어디냐? 큰 다락방. 쉽게 말하면 어디서 준비해야 되냐? 그리고 음식 장만은 뭘 해야 되냐? 이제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쭉 흘러가고 있어요. 보세요. 제 얼굴 보면 안 나와요. 본문에 보면. 그래서 꼭 우리로 하자면 이런 거죠. 여러분, 명절 딱 들이대면 저희 집도 그 저희 아버지가 장남이시고 사남매고 위에 고모가 계시고 밑에 동생, 남동생 둘이 있는데 저희 아버지 장남이니까 저희 아버지 계실 때는 그 뭐 저희 집에서 아버지 계실 때도 저희 집에서 좀 못했어요. 저희 집이 좁아가지고 다들 왜 저기 작은 아버지 댁에서 보통 했는데 이슈가 뭐였냐면 누구 집에서 설 명절 보내냐, 이게 이슈였어요. 왜요? 그 담당인 며느리 죽어나는 거잖아요. 그죠? 아, 막 음식 막 해대야 되고 막 청소해야 되고 손님 치러야 되고 표정들이 아무도 그거 안 하셔 보신 느낌으로. 예, 그리고 그 다음에 뭘 할 거냐. 저희 집도 설 때 되면 반드시 빠지지 않는, 그냥 그게 왜 먹는지 모르겠는데 탕국 맛도 없는데 그걸 꼭 그것과 그, 그 뭡니까 엘에이 갈비, 이거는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, 에, 뭐 우리가 엘에이 산 것도 아닌데 엘에이 갈비와 탕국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, 그거 꼭 그렇게 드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? 명절에?
이거 들면 이상해지니까 어. 꼭 그걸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준비하는 분, 며느님들은 그래서 막 며느리들끼리 형님은 오실 때 뭐, 뭐를 사, 준비해 오시고 뭐, 뭐 준비하시고 막 이런 거예요. 오늘 제자들이 그걸 하고 있어요. 그쵸? 뭘 준비해야 되냐, 어디서 해야 되냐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유월절 준비의 핵심은 어디서 드리느냐, 어디서 하느냐, 뭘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유월절의 핵심은 뭐냐 하면 어린 양을 잡고 그 어린 양을 먹는 게 핵심이에요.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어린 양을 잡는 이야기도 일도 안 나오고 어린 양을 먹는 이야기도 일도 안 나옵니다. 그죠? 유월절의 핵심이, 이거 제, 제 말이 아니라 출애굽기 집에 가셔서 찾아보세요. 유월절에 가면 반드시 어린 양을 잡고 전날 유월절 밤에 잡고 그것을 쓴나물과 무교병과 함께 먹으라고 분명히 그렇게 돼 있거든요. 어. 유월절은 그냥 어린 양 잡고 문지방에다 피 바르는 게 핵심이 아니에요. 피도 발라야 되지만 핵심은 뭐냐면 어린 양을 인원수만큼, 그 가정의 인원수만큼 비율에 맞춰가지고 어린 양을 한 명, 한 놈 잡을 거냐 두 명 잡을 거냐 해가지고 그걸 잡고 그걸 먹는 게 핵심이라고요. 그런데 오늘 어디에 있어요? 준비에 관한 이야기는 장소에 관한 이야기만 있고 뭐 아무것도 없고, 어린 양의 이야기는 성경 어디에도 없고 쏙 빠져 있어요. 그렇죠? 여러분, 플리즈, 어, 뭐라고 해야 돼? Please don't go my baby my heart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<laughs> 하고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이 마음과 이야기를 좀 동의해 주셔야 된답니다. 유월절의 핵심은 결국 어린 양이잖아요. 그 어린 양도 죽이고 그것을 함께 먹는 것이 핵심인데 그 이야기가 쏙 빠져 있다고요. 그렇죠? 근데 그렇지 않아요. 그게 어디에 있죠? 그게 이십이 절부터 있는 거예요. 요걸, 요걸, 요거대로 읽어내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어린 양에 먹고 어린 양을 잡고 먹는 이야기는 쏙 빠져 있는데 그걸 뭘로 지금 예수님이 대체하고 있냐면 그 어린 양이 누굽니까? 예수 그리스도 당신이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몇 절이죠? 이십사 절 보세요. 아, 이십삼 절부터, 아, 이십이 절부터 보세요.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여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, 이것은 내 뭐라? 몸이다.
이해되십니까? 죽으신 거죠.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. 누가? 예수 그리스도가 희생제물이 되셔서 스스로가 어린 양이 되셔서 그 몸과 피를 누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? 제자들에게. 그 다음 보세요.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. 이십사 절 같이 읽을까요? 시작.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린 양, 유월절의 어린 양의 이야기가 쏙 빠진 게 아니라 그 유월절의 핵심인 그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가 스스로 어린 양이 되셔서 제자들과 함께 어떻게 돼요? 죽고 먹는 이야기가 이 안에 담겨 있는 거죠. 그런데 그게 성찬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성찬하는 게 뭡니까? 아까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삽니다 라고 하는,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. 그죠? 그게 성찬의 의미 아닙니까? 그리고 더 한 가지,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? 예수 그리스도와 나는 연합되어져 있다, 한 몸으로 묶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게 성찬이죠. 그죠? 그게 유월절이죠. 그 유월절이 뭐예요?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발라져 있어서 내가 죽어야 하건만 그 죽음으로부터 넘어가는, 그래서 그게 구원 아닙니까? 우리에게 있어서 내가 희생제물로 찢기고 발기고 죽어야, 철저히 십자가 앞에 그렇게 희생제물로 드려야 하건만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셔서 우리는 사는. 그런데 재밌는 건 이 유월절 이 성만찬 이야기에 이 중심에 딱 한 사람이, 연합되지 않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죠? 이 유월절 중심의 이야기에 아까 제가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연합되지 않고 변두리에 머물러 있는 한 사람이 있어요. 누굽니까? 가롯 유다죠. 그죠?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팔 절 보실래요? 십팔 절 보시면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다른 복음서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와 함께 접시에 손을 넣은 자가 나를 팔 자다라고 얘기해요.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저하고 아까 여기서 이제 뭐, 뭐 우리 남자 집사님들 뭐 먹는데 이렇게 막 먹다가 누가 이 중에 이 중에 박 집사, 저기 뭐 윤 집사, 뭐 김 집사 뭐 다 있는데 이 중에서 나와 함께 커피를 마신 자가 나를 팔 것이다.
<laughs> 그러면 여러분 누군지 다 알잖아요. 안 그러겠어요? 그러면 뭐라고 하면 됩니까? 속으로 야, 쟤, 쟤구나 하면 될 텐데 지금 오늘 뭐라 그러죠? 난 아니죠? 이래요. 왜요? 왜 모릅니까? 왜 몰라요? 여러분 안 궁금하세요? 분명히 예수님이 나와 함께 이 그릇에, 쟁반에, 접시에 함께 손 넣은 자가 날 팔자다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왜 모르냐고요. 엘리가 이렇게 넣었단 말이에요. 엘리가 아까 과자 먹던데, 고래밥 먹던데, 고래밥 제가 먹고 있는데 목사님 저도 고래밥 한 입 주세요 그러면서 고래밥 그 손 넣기 어려운 그 과자 봉지에다가 손 넣어서 엘리가 이렇게 꺼내 갔단 말입니다. 그럼 제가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 중에 나를 저 신천지로 팔 자가 있다. 누굽니까? 아까 고래밥 먹을 때 내 고래밥에 손 넣은 년이다. <laughs> 이러면 다 아는 거 아니에요? 어? 다른 사람들이 다 엘리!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미안하다 엘리야. 얘다. 우리 엘리는 그럴 리가 전혀 없지만 그럴, 그런 거 아니에요. 근데 왜 모르냐고요. 예? 설마 엘리 그 정도로 가롯 유다가 굉장히 신뢰가 있었나요? 그게 아니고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손 넣은 자가 나를 팔 자다라고 돼 있는 이 동사들은 다 과거형으로 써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당시에는 여러분 빵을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 우리 뭐 올리브유 같은 데 이렇게 빵 찍어 먹죠. 올리브유에 안 먹나? 그죠? 뭐 발사믹 같은 데 이렇게 찍어 먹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하고 가롯 유다만 찍어 먹은 게 아니라 제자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접시가 하나 있으면 여기에다 그냥 접시에다 다 손 넣어가지고 찍어 먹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진하게나 다 찍어 먹어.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사람은 커피 다 마신 거예요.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나와 함께 커피 먹은 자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진하게나 다 넣었으니까 난 아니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해되십니까? 여러분 이게 이상한 얘기거나 별거 아닌 것처럼 돼 있는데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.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. 이 접시에 모두 다 손을 넣었다라고 하는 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여러분 그 영화 그 보면 그 최민식 씨가 내가 누구 내 누군지 알아? 내 네 서장하고 막 밥도 먹고 뭐, 뭐 사우나도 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, 그죠? 근데 다 했어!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러분 보세요. 그 최민식 씨가 거기서 내가 네 서장하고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 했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?
내가 그 사람하고 친하다. 네, 니보다 더 친하고 내가 그 사람하고 깊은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. 자, 예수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찬이에요. 이거는 단순히 그냥 빵 처먹는 게 아니라고요. 배고파서. 거기에 무슨 의미였다고요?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묶여 있다라는 의미라고요. 쉽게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아무리 예수님과 함께 밥을 먹고 동거하고 삼 년 반을 함께 쫓아다니고 예수님, 예수님을 스승님, 선생님 아무리 제 아무리 얘기했을지 모르나 다 같이 손 집어넣어가지고 밥도 먹고 아마 목욕탕 가서 등도 밀고 뭐 별짓 함께 동거동락했을지 모르겠어요. 그러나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가롯 유다는 뭐라고요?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. 바꿔서 얘기할까요? 교회 온다고, 예배 드린다고, 수많은 사역들을 한다고 그것과 예수와 연합된 건 다른 문제다 얘기하는 거예요. 무서운 얘기예요. 제가 오늘 월요일부터 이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사실 제가 한 달이 떠 있었잖아요. 그렇죠? 한 달 동안 수요 예배 안 했잖아요. 저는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은사가 뭐냐면 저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늘 불안해하는 <laughs> 그래서 뭐든지 한, 먼저 준비해놔야 돼요. 그래서 한 달 전에 이 본문을 봐놨단 말입니다. 근데 그때는 그게 안 보이던데 요번에 월요일날 다시 본문을 이렇게 펼쳐서 보는데 그 가롯 유다의 그 가롯 유다 됨을 이렇게 싹 드러내는데 가롯 유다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제 모습이 이렇게 쫙 투영되는 거예요. 네가 목사로, 네가 수많은 어떤 사역들을 하고 네 입에서 수많은 복음을 얘기하고 수많은 은혜들을 얘기하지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다면 이것만큼 끔찍한 일이 있을까요? 오늘 예수님 뭐라 그러시죠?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나을 뻔했다. 이게 무서운 얘기예요. 차라리 절에 가는 게 낫죠. 차라리 그냥 하나님 모르고 그냥 밖에서 열심히 사는 게 어쩌면 나을지, 어, 말 잘해야 되는데 아무 그렇게 그냥 예수님과 함께 하고 뭐 지가 제가 봤을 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열두 제자 중에 누가 가장 능력적으로 탁월했을까요? 전 가롯 유다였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죠? 가롯 유다가 하는 이야기에 아무도 토다는 자가 없어요. 돈 문제에 있어서 탁 탁 탁 탁. 근데 뭐라고요? 아니래요.
무서웠어요, 이 본문을 보는데. 근데 오늘 이 본문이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. 여러분, 그 잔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렇게 잔에 손을 넣었다는 건, 이렇게 했다는 건 누구만 있냐 하면 가롯 유다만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도 있냐면, 요 다음 장 한번 가보실래요? 다음 장. 바로 누가 등장한지 아세요? 베드로예요. 베드로. 예수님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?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다 버리리라. 가롯 유다만 버리는 게 아니래요. 너희가 날 다 버릴 거래요. 그쵸? 이해되십니까? 그러면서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습니다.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. 베드로, 여기서 베드로, 베드로, 베드로. 베드로가 여짜오되 예수님, 내가 다른 놈들은 다 버릴지라도 내 결단코 나는 당신을 그리 버리지 않겠습니다. 여기 우리 고백 아닐까요, 이거? 그죠? 예수님 아십니다. 뭐라 그러죠? 너 다 버려도 너 안 버린다고? 우리 다 압니다. 다 놔두고 너부터 도망간다는 거. 그죠? 그래서 뭐라 그러세요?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. 그런데 놀라운 건 뭐죠? 이 베드로는 부인하고 하나님을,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고 도망쳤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회복됩니다. 그죠? 베드로는 회복돼요. 왜요? 왜죠? 그게 어린 양이에요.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. 그 보혈의 피로 내가 아무리 형편없고 날마다 주님을 부인하고 거지 같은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내 인생에 예수 피가 발려진 인생, 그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이 고백입니다. 사랑하는 예수인교회 가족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런 어쩌면 형편없는 베드로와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인생에 예수 피 발려져 있는 인생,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시키시는 인생, 가롯 유다처럼 잘나고 똑똑한지 모르겠으나 그의 인생이 결국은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못나고 좀 세상에서 아무도 나를 안 안아주는 것 같고 슬프고 낭망하고 언제 이, 이, 이 고난이 끝나나 싶은 하루하루의 연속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는 그 은혜가 입혀진 인생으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가롯 유다나 베드로나 예수 보혈의 피가 아니면, 그 은혜 아니면 우리는 아무도 설 수 있는 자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오늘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. 가롯 유다는 나쁜 놈이어서 날아갔고 베드로는 좀 괜찮은 놈이어서 살려주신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 보혈의 피가 묻어진 자는 사는 것, 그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그 유월절의 은혜가, 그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 날 위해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다시금 철저히 저와 여러분의 심장 가운데 고백되어지는 이 한날 되시기를 축복하고 축복합니다.